안녕하세요. 저는 햄찌TV의 햄찌.
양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모가 어린이날 선물로 주신 아이스 메이커로 건강한 아이스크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우유를 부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저는 바나나 우유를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무서워. 엄마가 부으는지도 모른단 말이야.
자, 그럼 양이님은 저를 따라서 부으시면 돼요.
네.
그럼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혜미 먼저 불어보세요.
적당한 양을 부으는 것이 중요합니다.
힘들어. 돼요. 더? 그만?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 우선 여기 위에다 올려놓고, 아직은 순서가 아니죠.
왜 아이스크림이 안 돼?
자, 토핑을 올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저는 바나나 토핑, 그리고 양이님은 콘프로스트 토핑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맞아. 너무 키가 안 돼. 이게 되는 거 맞아?
아이스크림을 만들려면 아이스 메이커를 냉동고에 24시간 이상 넣어놓아야 해요.
어머, 아이스크림이 진짜 만들어졌네요.
네, 이 정도면 충분히 긁어준 것 같으니까 그릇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넣어? 손으로 넣어?
담아볼게요.
왜 부셔져요? 응? 그렇게? 힘들어. 방구 같아. 아, 이것도 할래. 그치? 오빠 이걸로 이렇게 해도 돼. 이거를. 이렇게. 아, 방구 같아. 둘 다 해. <laughs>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이것도.
여러분들도 이런 여름 더운 날 안 좋은 아이스크림 드시지 마시고 저희처럼 이렇게 우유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서 먹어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햄찌TV의 햄찌
안녕하세요. <laughs>
양이었습니다.